집중은 거절에서 시작된다. 스티븐 잡스의 명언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탈리아 세리에아에도 집중을 하기 위해 구단의 제안을 거절한 선수가 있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나폴리의 김민재 선수입니다. 최근 김민재는 나폴리의 재계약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영국 매체 더선은 이탈리아 일마티노의 보도를 인용해 김민재가 나폴리 연장 계약 제안에 거절 의사를 내비쳤다고 알렸습니다. 김민재는 지난해 여름 나폴리에 입단해 최고의 시즌을 보냈습니다. 페네르바체에서 유럽 무대 적응을 끝낸 뒤에 세리에아에서 독보적인 경기력을 보였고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 아래에서 점점 더 발전했으며 톱클래스 영향력을 입증했습니다. 유럽 대항전에서도 구단 최초 챔피언스리그 팔 강 진출에 기여했고 빅터 오시멘 등과 나폴리 핵심 코어 라인으로 활약하며 마라도나 이후 삼십삼 년 만에 세리에A 우승의 날개를 달았습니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은 끝나지 않았지만 나폴리 우승 레이스가 조기에 막을 내리면서 나폴리 선수들의 이적설에 불이 붙었습니다. 몇몇은 재계약을 체결했지만 오시멘과 김민재는 프리미어리그 빅클럽과 꾸준히 연결되고 있습니다. 김민재와 강하게 연결된 팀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인데 맨유는 무려 김민재 연봉의 네 배 인상을 제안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탈리아 일마티노는 맨유가 김민재에게 나폴리에서 받는 연봉의 네 배인 구백만 유로, 한국 돈 백삼십억 원을 제의할 것이고 바이아웃 금액인 오천육백만 유로도 지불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맨유 구단주인 글레이저도 수락할 것이고 나폴리가 아니라 어떤 이탈리아 클럽도 거부하기 어려웠을 듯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김민재는 올 시즌 놀라운 수비력을 보이면서 이탈리아 세리에A 최고 센터백으로 떠올랐습니다. 압도적인 수비력의 피지컬 경합 능력도 최고였고 전진성과 빌드업 능력까지 갖춰 고평가를 받았으며 나폴리가 삼십삼 년 만에 세리에A 우승을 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그는 세리에A 올해의 팀 후보에도 올랐는데 이변이 없는 한 수상이 확실해 보입니다. 기록으로 봐도 압도적인데 축구 통계 매체 스쿼카에 따르면 김민재는 최다 볼터치와 상대 진영 최다 패스, 그리고 최다 공중볼 경합을 기록했습니다. 맨유는 이전부터 스카우트를 파견해 관찰했고 바이아웃 이상 금액 지불 의사까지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민재 이적설에 대한 영국과 이탈리아에서 온도 차이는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적을 결정했고 세부 조율만 남았다며 계약 기간의 연봉 등을 알렸지만 영국에서는 아직 그 단계는 아니라며 지켜봐야 한다고 알린 정도입니다. 다만 흘러가는 상황을 봤을 때 프리미어리그 팀이 김민재에게 있는 한정적인 바이아웃을 활용해 데려와야 하기 때문에 그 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모든 것을 끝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당초 현지 모든 언론들은 김민재가 맨유의 해리 맥과이어의 대체자로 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현재 맥과이어는 맨유에서 계륵으로 전락한 수비수입니다. 실수와 부진이 겹치며 최악의 시즌을 보냈고 올 시즌을 끝으로 맨유와 이별할 것으로 보이는데 만약에 김민재가 맥과이어의 대체자로 온다면 사실상 즉시 주전 전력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맥과이어는 주전이 아니고 주전들이 나오지 못할 상황에서 가끔씩 경기에 출전하는 백업 수비수입니다. 당연히 맥과이어의 대체자로 들어간다면 김민재에게 백업 역할이 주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각에서 주전으로 뛰지 못하는 맨유는 위험하다고 조언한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하지만 판이 바뀌었습니다.
바로 김민재가 라파엘 바란의 대체자로 간다는 주장이 나왔기 때문인데, 바란은 맨유 부동의 주전이자 맨유를 넘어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센터백입니다. 하지만 바란도 올해로 삼십 대가 넘었고 최근 잦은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가는 맨유의 핵심 센터백을 대체하기 위해 김민재가 맨유 유니폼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맥과이어 대체자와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맨유에서 즉시 주전 전력감으로 김민재를 원한다는 의미라 김민재의 가치와 이적 명분 모두 상승할 수밖에 없는 소식입니다. 미국의 매체 크루치포인츠는 맨유가 한국의 센터백 김민재를 목표로 삼았고 김민재 영입은 맨유의 의미 있는 계약이 될 것이며 그는 맨유 수비 라인을 강화시킬 이상적인 후보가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이 매체는 김민재 영입으로 수비를 보강한다는 맨유의 계획은 바란에게 부담을 줄 수 있다며 김민재가 바란을 대신할 수 있는 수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나폴리의 김민재는 tottenham의 해리 케인과 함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할 가능성이 큽니다. 에릭 텐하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도 케인과 김민재 영입을 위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소속 축구 선수 열세 명을 일억 파운드에 판매하려고 한다고 영국 매체 미러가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김민재의 이적료 육천만 유로와 함께 케인의 이적료 일억 유로의 준비도 이미 끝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다음 시즌 우승을 노리고 있고 예전 강팀의 명성을 되찾기 위해 모든 위치에서 보강을 추진하고 있으며 특히 김민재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수비진 중심을 잡아주길 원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김민재가 맨유로 이적할 것이라는 현지 매체의 전망이 나온 가운데 나폴리에서 김민재가 나가면 이강인이 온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이강인이 나폴리 영입 타깃 명단에 포함됐다는 소식인데 이탈리아 문도 나폴리는 나폴리가 노리는 타깃 열한 명을 언급했습니다. 여러 선수들이 이름을 올린 가운데 이강인도 포함됐습니다. 이강인은 올 시즌 스페인 라리가 수준급 미드필더로 성장했습니다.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보완했는데 드리블과 키패스 능력은 최고 수준이고 경합 능력과 수비 관여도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리그에서만 여섯 골 사 도움을 기록하면서 공격 포인트 열 개에 도달했습니다. 이강인 출전 유무에 따라 마요르카 경기 질이 달라질 정도로 영향력이 크기에 이제 그에게 마요르카는 좁게 느껴집니다. 현재 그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리고 아스톤 빌라와 강력하게 연결됐으나 이적료 견해 차이로 인해 이적설이 잦아든 상태입니다. 이때 등장한 게 나폴리 구단인데 나폴리도 핵심 선수들을 내보내면 자금적으로 여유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요르카가 요구하는 이천만 유로 정도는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 이강인이 오면 나폴리는 김민재를 앞세워 진행했던 아시아 마케팅을 유지하고 확대할 수 있어 보입니다. 현재 이강인은 유니폼 판매가 세 배 증가하며 이강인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엄청난 이강인 신드롬에 마요르카도 당황스러워하는 눈치인데 세비야 지역지 에스타디오 데포르티보는 에이스 이강인을 보기 위해 마요르카를 찾는 한국 팬들 때문에 마요르카 구단이 새로운 문제를 떠안았다고 전했습니다. 이강인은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마요르카의 에이스로 부상했습니다. 베다트 무리키와 함께 공격진을 구성하는 이강인은 라리가에서는 물론 해외 구단들도 주목하는 빅네임이 됐습니다.
이강인은 이번 시즌 라리가 서른세 경기 여섯 골 오 도움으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는 중입니다. 무엇보다 그는 이번 시즌 드리블 성공 칠십사 회로 유럽 오 대 리그 전체 공동 구 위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 구단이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강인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데 언론은 이강인의 관심이 비단 빅클럽뿐만 아니라 경기장 안팎에서도 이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언론은 이강인이 에스엔에스와 다양한 경기장에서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고 이 때문에 마요르카는 이 팬들을 대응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구단이 공개한 영상에서 마요르카 훈련장 앞에는 이강인을 보기 위해 많은 한국 축구 팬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습니다. 이강인은 비공개 훈련을 마친 뒤 훈련장을 찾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 유니폼에 사인을 하고 함께 사진을 찍어주며 팬 서비스를 해줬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한국 팬들은 이강인이 나올 때까지 그 긴 시간을 완벽히 질서를 유지하며 기다렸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팬들의 이강인을 향한 사랑은 마요르카에게도 호재였습니다. 스페인 마르카를 인용한 언론은 이번 시즌 마요르카의 유니폼 판매 실적이 이강인을 중심으로 세 배나 증가했다며 구단의 오프라인 스토어뿐만 아니라 한국에서의 온라인 수요가 더해져 구단 재고도 문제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야말로 이강인 신드롬입니다. 팀을 이끄는 실력으로 이강인은 마요르카의 조기 잔류에 기여했고 여기에 확실한 마케팅 효과까지 몰고 오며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과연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강인이 나폴리로 가고 나폴리의 김민재는 맨유로 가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저는 일단 나폴리에서 스팔레티도 떠날 가능성이 있기에 올 시즌 나폴리의 전술을 기반으로 이강인의 궁합을 보는 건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독이 바뀌면 모든 게 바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시멘이랑 흐비차가 남아있다면 이강인이 나폴리로 가는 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물론 김민재 선수야 떠나겠지만 출전 시간이 보장된다는 전제가 있다면 나폴리도 괜찮은 선택 같습니다. 계약 기간 짧게 잡고 바이아웃 조항도 넣어 나폴리에서 잘하면 김민재 선수 따라 맨유로 가면 됩니다. 무조건 tottenham만 아니면 개인적으로 저는 괜찮습니다. tottenham은 선수들의 무덤이기에 거기만 가지 않으면 됩니다. tottenham에 가면 또 벤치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을 것이며 전술적으로도 답답할 게 뻔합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가치가 올라간 이강인이 tottenham을 갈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tottenham이 이강인을 노리는 짓은 이제 그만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또 다른 선수 철기둥 김민재는 다음 시즌 맨유로 이적하면 우승까지 가능하다고 봅니다. 맨유가 이번 시즌에 기반을 잡았으니 김민재 선수까지 가면 더욱 잘할 겁니다. 맨유는 호날두가 나가기 전과 나간 후가 극명하게 갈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되었기 때문에 박지성 선수에 이어 김민재가 맨유의 유니폼을 입으면 그 또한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순둥이 손흥민 선수인데 손흥민 선수는 이제 팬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다가오는 이적 시장에서는 탈트넘에 성공해 행복한 축구 인생을 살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행복한 일은 매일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상처 줄 자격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던지는 말에 상처받지 말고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에게 잘해주기로 약속해요. 가장 큰 성공은 행복한 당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